네, 안녕하세요. 손예진입니다. 아, 올해로 부산국제영화제가 십오 주년을 맞았다고 해요. 어, 정말 한국 영화계에서 부산국제영화제는 정말 너무나 큰 영화제고 너무나 큰 영향력을 발휘하고 있는데요. 어, 부산국제영화제가 십오 주년 동안 계속 유지할 수 있었다는 게, 어, 영화인으로서도 너무 뿌듯하고 감회가 새롭습니다. 네, 올해로, 어, 김동호 위원장님이 마지막이라는, 어, 얘기를 들어서 오늘 이 자리에 많은 배우분들과 김동호 위원장님이 모였어요. 그래서, 어, 너무나 아쉽고 정말 한국 영화계에 없어서는 안 될 너무나 소중한 영화를 사랑하시는 분이시기 때문에 영화제를 위해서 항상 애써주시고 또 볼 때마다 너무나 마음씨 좋은 아저씨 같은, 어, 그런 따뜻한 분이세요. 그래서 볼 때마다 너무나, 어, 친근하게 이렇게 어렵지만 친근하게 다가갈 수 있는 분이셨는데, 어, 이번 마지막이라는 얘기가, 어, 너무나 슬프네요. <laughs> 네, 마지막까지 너무 최선을 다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, 음, 그동안 너무나 많이 애쓰셨습니다. 네.